오늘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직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주위를 살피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따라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성도님들이 오늘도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인하여 부활하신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며 정말 오늘도 성령을 통하여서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교회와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구약의 아가서 말씀을 시작하는데요. 어, 오늘 아가서 일 장 또 이 장까지인데요. 일 장만 보죠. 일 장 일 절부터 우리가 팔 절까지 읽고 말씀 쫓아가겠습니다. 아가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같이 합독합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다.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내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 아가서. 어떻게 보면 이 아가서는 팔 장까지 있는데요. 아, 이렇게 쭉 읽어봐도 아, 참 이해가 참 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어, 솔로몬의 사랑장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아가서를 우리가 묵상하고 어, 함께 읽어간다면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아가서는 히브리 언어로 노래 중에 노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일 절 말씀을 한번 보면요. 솔로몬의 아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일 절에서 알 수 있듯이, 즉 이 솔로몬의 아가, 즉 솔로몬의 노래 중에 노래다. 아, 여러분, 솔로몬은 열왕기상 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솔로몬은 삼천 개의 잠언과 일천다섯 곡의 노래를 지었다라고 말합니다. 그 모든 노래들 가운데 특별히 오늘 이 노래 중에 노래가 바로 이 아가서입니다. 아가서를 한 단어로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사랑인데요. 어, 아가서는 한 남자와 여자 사이에 아주 깊고 진실한 사랑 이야기를 어, 나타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한 어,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어, 하나님께서 창조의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한 가정을 이루고 아름다운 사랑을 나누는 그런 내용이지만, 어, 어떻게 보면은 동시에 이 아가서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그윽한 향내를 내뿔 것 같은 꽃봉오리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 그리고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의 지극한 사랑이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을 깨닫게 될 때에 오늘 우리가 아가서의 진정한 진면목, 빛을 바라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이 아가서 일 장의 말씀은 특별히 남자와 여자 사이에 주고받는 사랑의 노래로 이루어져 있는데, 특별히 오늘 일 장만 우리가 조금 나누는데요. 이 절에서 칠 절은 여인의 사랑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십일 절은 그것을 받는 남자의 사랑 고백. 그리고 십이 절부터는 다시 여인의 사랑 고백으로 그렇게 두 여인의 애틋한 사랑의 고백이 서로, 어, 반응하는 것이죠. 교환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사 절을 말씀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솔로몬 왕이 여인을 자신의 방으로 침실로 인도합니다. 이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은밀하고도 깊은 사랑. 주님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죠. 오죽했으면 주님을 질투하시는 주님이라고, 하나님이라고 표현하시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랑이신 주님은 신부인 우리와 일대일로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무 방해도 받지 않으시고 아주 우리와 조용하고도 깊은 만남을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과 피상적인 교제로 만족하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주님과의 은밀한, 아주 내밀한, 특별한 교제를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항상 반겨주시며 그리고 우리를 당신의 품 안에서 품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를 십자가 아래로 데려가시고 거기서 당신의 무한한 사랑을 우리들을 위하여 보여주셨죠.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를 깨달음과 성경을 통해, 말씀을 통해, 성령님을 통하여 환희를 깨달음의 자리로 우리를 이끄시고 그리고 지성소 깊은 곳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 사 절 말씀의 여인의 고백을 다시 한번 보면요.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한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며 행복의 원천이시며 소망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님을 따라 달려갈 때 우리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풍요로움 가운데, 평안 가운데 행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함께 머무를 때만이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시고 이 땅에서 주지 못하는 평안과 행복을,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지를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일터, 우리의 가정, 내가 기도하는 골방, 내가 함께 만나는 모든 사람들, 우리의 삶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주님과 달콤하게 교제하는 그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과 만나는 방이 될 것이고, 그리고 주님의 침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여기서 말씀하는 게달은 아랍의 유목민으로 그 장막을 검은 염소털로 만든다고 합니다. 즉 여인은 햇볕에 그을려 게달의 장막과 같은 검은 피부를 가졌다는 것이죠. 솔로몬은 그녀를 솔로몬의 화려한 휘장처럼 오늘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을 시커먼 천조각을 덧붙여 놓은 이 게달의 장막 같다라고 비하하고 혹평하지만, 오늘 솔로몬은 이 여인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심으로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게달의 장막같이 연약하고 어떻게 보면 볼품이 없는 존재들일지 모릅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허물이 오늘도 많습니다. 우리는 또 쓰러집니다. 우리는 실수를 잘하고 그리고 일을 그르칠 때가 우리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또 넘어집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고 관계를 우리는 또 서투르게 할 수 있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또 실망할 수도 있고요. 좌절될 수도 있고, 앞에 어, 정말 많은 어, 장애가 있을 때 우리는 낙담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나 어떻게 보면 주님 앞에 이전에는 부끄러운 죄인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 말씀하시죠. 우리를 솔로몬의 휘장처럼 아름답게 여겨주신다. 우리에게 많은 얼룩이 묻어있지만, 우리가 비록 보잘것없고 연약하고 볼품이 없지만, 주님은 그 볼품없는 우리를 상한 갈대라도 꺾지 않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영광 가운데 빛으로 드러나게 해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은 우리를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계속적으로 솔로몬의 놀라운 이 영광처럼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의롭다고 칭하시는 의로운 옷을 입혀주신 것을 오늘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질그릇을 비유하며 말씀하시죠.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람이라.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빚으시는 토기장이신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한 죄인으로서 우리의 가치는 보잘것없는 흙으로 만든 질그릇 같지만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질 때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에, 주님이 우리 안에 임하실 때에 우리는 보배를 담은 소중한 질그릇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오늘 예수님께 감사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는 간절히 기다리며 오늘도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스바냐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했죠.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깊고도 풍성한 주님의 교제 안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계십니다. 여전히 많은 얼룩과 허물이 있는 우리를 오늘도 안아주시고 우리를 일으켜주시고 흠이 있는 우리를 오늘 십자가의 은혜로 깨끗게 하여 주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의 임성이 우리의 귓가에 들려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랑 앞에 기쁨으로 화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기도하는 자리에 나와 주님과 달콤한 교제의 시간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부끄럽고 허물 많은 우리이지만 그런 우리를 잠잠히 바라보시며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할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기쁨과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놀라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성실하신 아침마다.